언제쯤이면 우리. 여러분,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주식초등학교의 핫코너가 될 여의도 주식 원정대. 드디어 그 첫 회를 찍게 됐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원정을 떠나게 될 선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에 부른 노래를 테마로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종목 다섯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요즘 아주 뜨거운 이슈의 중심이죠. 반도체 산업. 이 반도체 산업의 슈퍼사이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고 하는 장기 호황 상태가 올 거라는 예상이 코로나십구 이후로부터 계속 이어져 왔는데요. 급등을 기다리고 있는 투자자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최근에는 이 반도체 주가들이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대체 언제 오냐 하는 마음에 오늘 주제를 골라봤습니다. 반도체 너 언제쯤이면 우리. <laughs> 전 이게 최선이에요. 연초부터 고공행진을 이어오던 반도체 주가가 최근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삼 주간 케이알엑스 반도체 지수와 케이알엑스 정보기술 지수는 각각 구 점 칠육 퍼센트 그리고 팔 점 사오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 기간 열일곱 개 업종 지수 중 가장 큰 폭으로 내린 거죠. 그래도 반도체 분야는 아직 공급이 한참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힘을 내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이 하락세가 진정된 후를 바라보면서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종목들이 뭐가 있을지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먼저 요즘 메모리 반도체 일 위의 위상을 굳히고 시스템 반도체 세계 최고가 되겠다는 우리나라의 목표가 계속 들리고 있죠. 그래서 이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로 하나 꼽아봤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저는 한미 반도체. 왜 뽑았냐면 정부가 K반도체 전략을 발표한 이후 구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반등에 성공한 종목이기도 하고요. 대만이랑 중국 기업과 반도체 제조용 장비 공급 계약 소식이 이어지면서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티주들은 이 외국인의 수급 상황을 잘 살펴봐야 하는데 다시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기관도 연이어 팔아치우다가 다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둘째로 반도체 생산 과정에서 필요한 물품, 요소가 뭐가 있을까 찾아봤는데요. 반도체 세정 공정이나 에칭 공정 때 여러 가지 화공약품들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중 반도체 웨이퍼에 묻은 이물질을 이렇게 제거해주는 세정 공정 때 반드시 필요한 화학물질이 질산입니다. 질산은 산화작용을 통해서 웨이퍼 표면을 매끄럽게 깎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 질산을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휴켐스라는 기업을 주목해봤습니다. 지난 삼월에 천오백억 원을 들여서 질산 공장을 증설한다고 발표하기도 했죠. 현재 휴켐스는 한국 바스프와 한화, 한화케미칼, 그리고 오씨아이 등의 질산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로는 코미코라는 기업인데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세정과 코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는 한 달 사이에 주가가 십팔 퍼센트가량 오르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은 바 있죠. 올해 일 분기 실적을 한번 살펴봤었는데 매출이 오백구십칠억 원, 영업이익은 백삼십팔억 원으로 시장 전망치를 웃돌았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고객사로 갖고 있기 때문에 향후 K반도체 전략을 위한 투자가 늘면서 동반 상승할 기대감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번째네요. 네, 다음으로는 유진테크인데요. 반도체주들을 살펴보다가 코스닥 중에 외국인 비율이 높은 편인 종목들 중 하나라서 선택해봤습니다. 시가총액이 일조를 넘는 이 기업은 외국인의 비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인데요. 최근 외국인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이런 흐름에도 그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 분기 영업이익이 삼백팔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상회했고요. 올해부터 고객사 제품 응용처 다변화를 본격적으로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엔 최대 실적이 나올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다섯 번째. 와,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네패스아크. 네패스아크는 네패스의 종속회사인데 이 모회사가 일단 탄탄합니다. 이번 K반도체 전략 발표 때 네패스는 첨단 패키징 플랫폼에 관한 투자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고요. 삼성전자의 미래 전략과 일맥상통해서 동반 성장이 기대됩니다. 그럼 왜 네패스가 아니라 네패스아크를 골랐는가 하면은요. 이 네패스아크 주주 구성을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패스의 회장 아들이 네패스아크 대표이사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네패스가 계속 뒷받침을 해줄 것으로 보이는데 차트를 보니까 아직 주가가 좀 낮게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 상승 여력이 좀 커 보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번 주 언제쯤이면 우리 이 토픽으로 진행해본 다섯 개 종목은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었는데요. 그럼 이제 차영주 소장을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원정대. 네, 저희가 앞서 반도체 산업에서 좀 주목해볼 만한 종목 다섯 가지를 제가 말씀해드렸잖아요. 소장님을 모시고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와이즈 경제연구소의 차영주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예.
첫 방송을 함께하게 돼서
첫 방송인데 저보다 오히려 앵커님께서 더 떠올고 계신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좀 편안한데 주식 공부한다는 마음이 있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지금 <laughs> 맞아요. 주린이로서 네.
평상시에 다른 공부는 잘하셔서 이 자리까지 오셨을 텐데 어, 주식에 관한 한은 이제 초보자니까 제가 좀 잘 보듬어야 되겠죠.
<laughs> 네. 네, 믿겠습니다, 오늘.
예. 예.
<laughs> 제가 다섯 가지 종목 뽑았던 거 한번 보셨죠?
예, 봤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잘 이제 뽑으셨는데요. 그러니까 투자자 여러분들이 종목을 뽑을 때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어요. 이거는 뭐 정해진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분들께서 갖고 있는 선호도, 어떤 분들은 차트를 보고 아, 이 차트가 이쁘다 그래서 종목을 뽑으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아, 이게 이러이러한 스토리를 갖고 있으니까 이러한 종목에 주목을 해야지 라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재무적으로 봤을 때 이게 영업이익이 좋고 매출이 좋으니까 이 종목을 뽑아야 된다, 아, 이렇게 선택하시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지금 앵커께서 뽑은 종목들을 보니까 주로 이제 스토리에 의존하셨다라는 느낌을 좀 지울 수가 없어요.
저리.
그래서 어, 점수를 드린다라면 한 육십 점 정도.
육십 점이요?
예, 그래도 오십 점은 넘기느라고 밤새 고민했습니다.
육십 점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육십 점을 드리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스토리와 결국 결합해야 될 것은 질문입니다.
<laughs> 네.
일 번 재무제표, 이 번 차트.
재무제표?
그렇죠.
<laughs>
재무제표랑 결합하셔야 되는데 재무제표가 쉽지는 않죠. 어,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스토리와 차트를 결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맞아요. 어려워요.
근데 차트가 이쁘면 스토리가 이미 반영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차트가 나쁘면 스토리가 반영이 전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 따라서 우리가 주식을 한다라는 것은 서로 간의 믿음이에요.
음.
지금 앵커님하고 저하고, 어, 모르는 사이잖아요.
네.
몰랐던 사이인데 같은 주식을 보고 이 주식이 올라갈 거다라는 믿음을 어떤 거에서 가질까요? 결국 기업의 이익이 있어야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 제가 서두에 말이 좀 길어지긴 했습니다만 주식을 보실 때는 차트가 보기 편하다고 해서 차트에 들어가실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기업이 얼마만큼 이익을 잘 구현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포커스를 맞춘다라면 그것들이 스토리와 결합된다라면, 어, 주가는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
어. 음, 그러니까 우리 주린이 여러분들은 차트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이 재무제표를 보는 방법을 좀 익혀야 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먼저 다섯 가지 종목 중에 제가 한 몇 가지만 골라서 우리, 우리 소장님께 질문을 드리려고 해요.
네.
첫 번째로 한미 반도체.
다시 한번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시죠.
네.
예. 종목에 대해서 이 분 스피치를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라라고 했어요.
기분 스피치요.
어, 결코 여러분 이 분이 결코 그 짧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떤 기업을 여러분들이 내가 이 기업을 소위 안다라고 설명을 했을 때 최소한 이 분이고요.
길죠.
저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는 남을 설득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설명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한미반도체가 좋습니다. 한미반도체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는 정말, 어, 주린이들이 많이 하는 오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한미반도체에서 이러이렇게 보고 있는데 한미반도체 제가 보는 관점이 맞습니까? 제가 보는 것들에 오류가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셔야지 한미반도체 어때요?
어,
몰라요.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어요. 질문을 잘 하시는 것도, 어, 투자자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법이다.
포인트를 딱 잡아서. 그렇죠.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네.
한미반도체가 다양한 이슈들을 갖고 있죠. 최근에 한미반도체의 가장 중요한 이슈가 뭔지 아십니까? 코인에 관련된 겁니다.
코인이요?
예, 우리가, 어, 뭐 비트코인만 얘기를 하는데 파이코인이라고 있습니다.
헉, 처음 들었어요. <laughs> 네, 알아요.
파, 어, 어, 아시죠? 이제 코인에 좀 관심이 있으시네요.
네. <laughs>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소위 친환경 코인이다라고 하는데 이게, 어, 즉 다른 메모리와는 상관없이, 어, 그 우리가 에이치디디나 에스에스디라는 어떤 그 저장 장치와 관련이 있어요.
네.
그게 이제 한미반도체 주력 제품이긴 하기 때문에 이런 쪽들에 대해서 최근에 수요가 좀 있었는데, 어, 만약에 코인의 변동성이 확대된다라면 어, 이런 쪽들의 한미반도체가 좀 감익될 가능성도 있다.
오, 네.
그러니까 다양한 요소들을 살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중요한 것은 전공정에 들어가는 장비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어, 미국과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삼성전자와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 투자가 어마무시하게 일어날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에요.
음. 네. 네. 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게, 워렌 버핏은 반도체주를 투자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할 것 같아요.
왜 안 하죠?
변동이 너무 커서.
어, 안 하는 건 맞습니다만 변동이 큰 게 아니라 워렌 버핏이 좋아하는 것은 코카콜라예요.
네.
그러니까 삼십 년이 지난 기계에서도 검정물만 나오면 워렌 버핏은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만약에 비용이라는 게 우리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매일 화장하는 비용하고 메이크업을 문신을 할 수 있다.
어.
그게 한 천만 원 정도 한다.
네.
그러면 문신을 하시겠어요? 매일 화장품을 사겠어요? 이게, 이게 밖에서 볼 때 똑같다라고 한다라면.
문신을, 그럼 문신을 하겠죠.
그렇죠. 비용 절감 효과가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여성분들이 매일 화장한다라는 것은 어, 또 동일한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매일 비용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어, 삼성전자의 어떤 반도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설비 투자를 해야 돼요.
음, 그쵸.
끊임없는 설비 투자를 해야 돼요.
네.
워렌 버핏은 이런 기업을 싫어해요.
아,
그렇지만 문신처럼 우리가 코카콜라라는 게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맛의 변화가 있나요?
없어요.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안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삼십 년 전. 네.
삼성전자가 설비 투자를 하고 어, 미국이 설비 투자를 하니까 이번에 한미반도체가 여기에 설비가 들어간다? 이거는 새로운 이슈는 아니에요. 매년 오십 조를 투자해야 되고 매년 육십 조를 투자해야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 비용을 투자하면 감가상각을 합니다. 이런 게 쌓이다 보니까 삼성전자는 오십 조를 거의 비용으로 매년 떨어내야 돼요. 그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반도체 기업이 수주 소식에 따라서 주가 모멘텀을 못 잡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어, 지금 반도체 소위 말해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 어, 호황기 때 슈퍼사이클이라는 것들 어, 물량이 딸려서 계속해서 설비 투자가 더 들어가야 된다.
아,
여기서 중요한 건 더라는 거예요. 더 들어간다라는 면에 있어서 보면 한미반도체가 나름대로는 어, 드라마틱한 부분들이 있다. 스토리는 보면 이거를 재무적으로 분석했을 때 재무적으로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라는 부분들을 봤을 때 한미반도체가 스토리는 매년 똑같다. 하지만 더라는 단어가 들어갈 때 재무적으로 추가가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 한미반도체의 주가는 움직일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렇게 결론을 여러분들이 내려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한미반도체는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고요.
예.
두 번째로 휴켐스라는 기업을 한번 질문 드리고 싶어요.
예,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우리가 휴켐스를 알아볼 몇 가지 요소들이 여기 중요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반도체 웨이퍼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물질이 묻고 그런 것들을 뭐 액체로 세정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또 액체에 따른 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질산이라는 걸 통해서 이런 것을 이제 특수하게 하는 부분들인데, 어, 질산이라는 게 폭발 위험이 있어서 어, 그래서 질산이라는 것을 쉽게 생산하지 못해요.
네. 네. 음.
쉽게 생산하지 못하고 나 혼자 생산한다라는 것을 경제적 용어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뭘까요? <laughs> 해자?
경제적 해자라는 용어를 씁니다. 예. 지금 휴켐스가 그동안에 이런 경제적 해자를 누렸죠. 폭발물이고 위험물질이기 때문에 남들이 쉽게 생산을 못하고, 또 그러면 어, 다른 어떤 기업이 이런 것을 생산해 내겠다라고 했을 때 이것을 쓰는 입장에서 보면 물론 값싸게 나한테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 폭발 위험이 있는데 내가 이걸 테스트해볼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굳이 없죠.
음.
어? 내가 기존에 쓰고 있었던 것을 바꿀 만한 요소가 없죠. 하지만 한화는 이게 태양광 모듈에도 들어가는 부분들이에요.
네.
근데 한화라는 것은 자체적으로 이것을 쓰임새가 있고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 휴켐스 입장에서 보면 나름대로 일단은 경제적 해자가 깨졌다, 안 깨졌다?
그 깨졌다.
그러면 주가의 움직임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인다? 조금 조심스럽게 움직일 수 있다.
어, 그럴 수 있겠네.
이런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볼 때도 차트가 크게 움직일 때는 어떠한 내용인지 정말 잘하셨어요. 그걸 꼼꼼하게 그 차트가 움직인 이유를 살펴보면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하시는 분들의 기, 두 가지 전제가 있어요.
음.
하나는 역사는 반복된다. 하나는 주가 차트의 모든 내용들이 녹아 들어가 있다. 이 두 가지 약속인데 어, 두 가지를 찾아내신 거예요.
네, 네. 아, 칭찬받았어요.
어, 정말 잘하신 거예요.
<laughs>
어, 이런 걸 우리가 어, 속담에 그런 표현을 쓰죠. 자다가 문고리를 잡았다. 장님이 어, 이런 표현을 쓰는 것처럼 어, 예, 얻어 걸렸다 이렇게 표현을 좀 쓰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잘하셨어요.
얻어 걸렸다. 아, 얻어 걸렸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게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 파고 들어가는 것이 상당히 고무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고민해봐야죠.
네.
휴켐스라는 것이 그동안 이 질산을 가지고 경제적 해자를 유지해오다가 경제적 해자가 깨졌다.
음.
그러면 내가 휴켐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일단은 좀 이제 고민에 들어가야 된다. 이게 매도라는 사인이 아니라 아, 기존의 거래처를 뚫고 들어갈 수 있다라는 면에 있어서의 고민에 들어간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매도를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장기 투자하는 이유가 사라지는 한 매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휴켐스 같은 경우 이 질산이 구십 퍼센트 이상 독점적으로, 독점이란 말은 경제적 해자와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부분들이 깨졌다라고 한다면 휴켐스를 팔아야죠.
이유. 네.
근데 휴켐스를 지금 팔려고 보면 주가가 어떻게 돼 있다? 많이 빠져 있다.
네.
이걸 확인했으니까 많이, 그러면 물려서 못 팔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치 투자, 장기 투자가 어려운 게, 가치 투자, 장기 투자는 가격 불문하고 손절매를 해야 돼요. 차트를 투자한다라면 차트가 빠지면 십 퍼센트가 빠진다라든지 이동평균선이 깨진다라든지 짧은 구간에서 손절매를 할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가치 투자가 쉽다라고 생각하는 건 오산이에요.
음.
가치 투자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빠져도 소위 말해서 탈출하는 거예요.
음.
휴켐스가 과거와 같은 구십 퍼센트 이상 독점적인 어, 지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 없다?
사실 제가 여기서 반도체 다섯 가지 중에 꼽은 이유는 뭔가 그래도 좀 상승할 여력이 있지 않을까 이래서 뽑은 거여가지고.
예. 예. 어, 근데 돌아선 애인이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 없다?
<laughs> 한번 설득을 해보면 안 될까요?
아, 근데 마음이 완전히 굳혀졌다.
전 이게 최선이에요.
저는 주린이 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는 게, 어, 제가 쓴 터틀 트레이딩이라는 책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공부를 미리 해놓으셔야 돼요.
음.
공부를 해놓는다는 게 주식에 이천 개를 다 해놓는다? 불가능합니다. 저도 다 몰라요.
음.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아는 거, 이게 여러분들이 반도체에 대해서 잘 아시, 재미가 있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반도체에 대해서, 야, 나 반도체는 듣고 잊어버린다. 야, 죽었, 죽었다 깨어나도 반도체 모른다라고 하면 반도체 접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는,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먹거리라든지 아니면 뭐 쓰는 쪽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이런 쪽을 공부를 하셔야지, 반도체도 알아야 되고 자동차도 알아야 되고 옷도 입어봐야 되고.
음. 음.
지금 저는 뭐 효성 같은 거 오르는데 중국에서 뭐 여성분들 레깅스가 호황이라는데 저는 레깅스 촉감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레깅스 관련주를 투자한다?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제가 화장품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아예 모르는 분야니까. 음.
화장품 여자한테 선물 잘못하면 뺨 맞잖아요. 내가 안 쓰는 화장품, 남성분들 잘 아셔야 돼요.
뺨까지.
여성분들은 쓰는 화장품만 쓰기 때문에 피부에 맞는, 이거 저도, 아, 이거 다양한 이 연애사가 나오는데.
아, 제가 오늘 열심히 뽑아봤는데 많이 혼났네요.
네. 아, 뭐 이 정도로 혼났다라고 하면 사회생활 하시기 더 어렵고요. 어, 앞으로 저를 몇 번 더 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처음에는 이렇게 처음부터 혼내면 저도 이미지가 있는데, 아, 오늘은 혼낸 건 아니고요.
아, 네. 아, 오늘 덜 혼내신 건가요? 세상에.
어, 다음부터는 피디님 여기다 회초리 하나 좀, 어, 어.
자, 이렇게 오늘 반도체 산업 관련해서 다섯 가지 종목 중에 한미반도체, 휴켐스 여쭤봤습니다. 근데 제가 첫 방송이라서 조금 떨고 미진한 부분이 있었지만 많이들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만나뵈서 반가웠습니다, 소장님. <laughs>
예, 감사합니다.